안녕하세요. 자전거북입니다. 네, 오늘, 오늘의 영상은 음, 지금 삼파장 램프, 저희 집에 지금 삼파장 램프가 되어 있는데요. 삼파장 램프로 되어 있는 방등, 방등을 짜잔, 오늘 준비해온 시스템 방등 엘이디로 교체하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 할 일은, 집이 엄청 더럽군요. 제일 먼저 할 일은 어, 안전을 위해서 음, 두꺼비 집에 있는 전등, 전등 두꺼비 집을 내리는 겁니다. 저걸 내리지 않으면 감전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음, 제일 처음에 그 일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집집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꺼비 집이 있고요. 집은 좀 더럽죠. 청소를 해야 됩니다. 전등, 전열, 전열, 뭐 대용량 기기, 에어컨, 비상상시부, 그리고 전체 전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전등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 전, 다른 전기는 들어오지만 전등 부분은 짠 이렇게 하면 모두 전등이 내려가게 됩니다. 어, 저기는 이제 비상등이고요. 저희 집 비상등이고, 자, 아까하고 다르게 스위치를 켜고 끄고 해도 전혀 불이 들어오지 않죠. 자, 이걸 확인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안전을 위해서 저는 이제 장갑을 끼고 할 거고요. 음, 꼭 뭐 장갑 같은 것들을 좀 끼고 하셔야 혹시나 전기가 다시 들어와, 들어와 가지고 감전되는 일을 막을 수 있겠죠. 자, 저희 집 삼파장 램프였는데요. 요거를 예, 저 시스템 방등, 시스템 방등이라고 하는 요걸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어, 별 다른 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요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 하나만. 이거는 이제, 어, 이거를 빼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그 설치를 하기 위해서 이제 드라이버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고정을 위해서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될 겁니다. 네. 혹시나 다른 건 필요할까봐 내가 가져왔고요. 네, 올라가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데 보시면 뭐 이거는 설치된 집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가쪽을 제껴주시면 어, 엄청 더럽네요. 여기, 여기를 이제 제껴주면 이런 갓등, 응? 등에 대한 저, 저게 빠지게 되고요. 어, 제일 먼저 해주실 일은 아, 요거네요. 어, 저희 집은 저게 필요합니다. 송곳 같은 게 필요합니다. 아니면 안경 드라이버 중에 이런 일자, 일자형 안경 드라이버로 여기 요런 데를 꼭 누르면 여기 쏙 빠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 집 버튼은 지금 세 개, 두 개거든요. 그러니까 파란색, 검은색 버튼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흰색은 아마 그냥 중립일 겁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연결하거나 파란색 두 개를 연결하거나 이렇게 하는 식으로 네, 하시면 됩니다. 요 지금 파란색, 흰색, 검은색 선이 요 전등에 그 그거를 전원을 공급해주는 선이고요. 혹시 모르니까 이거 등, 등 깨질 수도 있으니까 등부터, 아이고, 벌도, 벌도 주고 있네요. 등부터 하나씩 빼겠습니다. 총 세 개의 등이 달려있고 하나마다 삼십이 와트인데 그럼 총 한 백 와트 정도 되는데, 이 백 와트짜리 삼 파장 램프보다 엘이디 이거 오십 와트거든요. 오십 와트짜리가 훨씬 더 밝습니다. 네, 일단 요거 등을 빼줬고, 그 다음에 선을 연결을 뺍니다. 이 보통 이, 이거는 이제 굵은 선으로 돼 있고, 이거를 딱 누르게 되면, 여기를 딱 누르게 되면 빠, 빠져야 되는데 쉽진 않네요. 이거를 잘, 잘 누르고 누르고 빼면, 누르고 빼면, 아이고, 돼야 되는데. 하, 또 첫 번째 난관이 찾아왔습니다. 자, 이걸 딱 누르고 딱 빼면, 아, 인가? 어쨌든 이게 일자 드라이버 딱 들어가게 되, 되어 있는 걸로 보이죠? 이걸 세 개를 빼는 게 급선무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작나 봐요. 그래서 조금 큰 안경 드라이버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를 놓고 이걸 빼야 됩니다. 일자 넣고 하나 더 빠져라. 아, 힘드네요. 역시 이게 딱 원하는 대로 딱 되면 좋은데 집이 한 십 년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낡아가지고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같습니다. 꾹 한번 그래도 꾹 누르고 빼보겠습니다. 꾹 누르고. 야, 이게 맞는데.
영상만 찍으면 항상 이렇죠. 여기 앞쪽으로 눌러야 되나? 누르는 쪽이 어느 쪽인지 모르겠는데, 아, 땀이 나네요. 쉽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안 들어가나? 끝까지? 굵어서 끝까지 안 들어가는지도 모르겠네요. 아이고, 다시 떨어지기 시작하고, 이게 역방향을 보고 있으니까 원래 그냥 꾹 누르면 톡 싹 빠져야 되는데, 아, 그게 안 되니까 답답하네요. 와, 어떻게 해놓은 거지? 아, 이거를 누르고, 어, 누르면 빠진다. 누르면, 누르면 빠져야지. 와, 누르고, 이게 안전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긴 한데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하나라도, 하나라도 좀 빠져야 돼. 이거를 연결 엄청 이럴 수가 있나요? 아니면 조금 더 얇은 걸로, 조금 더 얇은 일자 드라이버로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 뭔가가, 뭔가가 딱 눌러줘야 되는데 그래야 빠지는데. 와, 지금만 살려니까 더 안 되네요. 도대체 어떻게 해놓은 것이야. 이게 눌러지는 데가 있어야 되는데 얘들을 빼겠습니다. 아, 이거는 돌발 상황이거든요. 그냥 누르면 싹싹 빠져야 되는 상황인데 돌발 상황이네요. 반대로 빼보겠습니다. 얘를, 네, 얘를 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여기는 왜 안 빠지는 걸까요? 얘가 안 빠지면 이게 안 빠지니까 이게 부피가 있으니까 이거 전체를 못 깔거든요. 얘는 지금 안전기기에서 나오는 것들이고, 아, 고민스럽네요. 아니면 이게 너무 드라이버가 너무 작나? 안경 드라이버가 너무 작나요? 여기 딱 들어가게 이렇게 꽂아 밀어서 밀어서 딱 빼는 건데, 와, 아니면 극한의 방법으로 이걸 잘라내고 다시 피복을 벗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 좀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이게 원래 그런 작업을 안 하기 위해서, 쉽게 하기 위해서 이걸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걸 꾹 눌러서 탁 빼면 탁 빠지게 됐어야 되는데 누르는 데를 잘못 누르고 있나? 이런 쪽으로 눌러야 되나? 아, 종료하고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확실히 맞는 건데 제가 조금 검색을 해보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희한하네요. 화나서 이 방법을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 어, 이거 시도를 해도 저기 고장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건 두꺼운 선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최고의 방법, 이 선을 끊고 피복을 벗겨서, 네, 피복을 벗겨서 새로 선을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약간 요 정도 날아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피복을 벗기는 작업을 해야 돼서, 야, 부가, 부가적인 일을 더 해야 되네요. 반드시, 아이고, 반드시, 아, 일단, 일단 얘, 얘부터 내리겠습니다. 얘, 얘를 내리는데, 음. 아, 보시면 요런 게 있습니다. 요게 철판으로 이 천장하고 고정이 돼 있고, 요 돌리는 것들이, 예, 요렇게 돌려주시면, 아이고, 얘를 돌려주시면 얘를 천장에서 분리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뭐 이런 손으로 돌릴 수 있는 나사 형태로 돼 있고, 요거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 이렇게 떨어지고요. 네, 청소가 안 돼 있죠? 그래서 좀 더럽습니다. 네, 요거 쓸데없는 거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보통 저렇게 큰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저걸 빼는 작업을 했기 때문에 여기 전선의 피복을 좀 벗겨서 연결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굵은 구리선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살짝 연필 깎듯이 살짝씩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어려움은 없고요. 이거를 살짝 깎아주시는데 안쪽에 구리가 있기 때문에 너무 또 세게 되면 잘렸네요. 약간 어, 이렇게 빼는 건 처음인데, 원래는 다 그냥 딱 누르면 톡 빠지도록 대부분 제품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 집 거는 십 년이 되다 보니 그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깎아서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내가 너무, 너무 자주 하면 안 되겠죠. 이거 길이가, 전선의 길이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조금씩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일은 거의 안 하는데 어, 처음이네요. 이게 안 빠진, 안 빠진 적은 처음입니다. 어쨌든 저걸 빼려고 하는 목적은 결국은 예, 전선을 잘 연결하기 위함인데요. 굵은, 굵은 연필 심 정도의 구리선입니다. 그래서 칼로는 잘 안 들어가요. 이렇게 사방에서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흰색도 해야죠. 아, 하나만 할 걸 그랬네요. 아, 이거 원래 어차피 제가 산 거는 그거를 두 개를, 스위치를 두 개를 쓰는 게 아니라 하나짜리를 샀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검은색이나 이런 애들을 할 필요가 없었는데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뺀 거하고 동일한 효과예요. 그리고 자, 새로 산 엘이디, 엘이디 방등을 한번 열어봅시다. 자, 보시면 엘이디 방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데 형광등이 없고 그냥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자, 이걸 빼고 나와 나와주세요. 네. 자, 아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가볍, 가볍고요. 어, 혹시 잘하면 네, 저, 저 천장에 다는 걸 재활용할 수 있지 않냐? 이거 각을 보고 있습니다. 크기가 똑같으면 만약에 아까 보신 요거 있죠? 얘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살짝 한번 대보죠. 아, 혹시나 들어갈 수 있으면 굳이 이거를 또 작업을 안 해도 되거든요. 이거 간격만 맞으면 간격이 아, 아쉽게 한 뼘, 아, 간격이 안 맞네요. 작업을 해야 됩니다. <laughs> 간격만 맞으면 그냥 이것만 다시 끼우면 되는데 어쩔 수 없네요. 새 걸로 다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얘를 내려, 내려야 되겠죠? 얘를 분해를 해서 내려야 됩니다. 요, 요 간격이 지금 한 뼘이 넘는데 쟤는 한 뼘이 넘으면 설치를 할 수가 없네요. 살짝 빼주시고, 천장에 이게 딱 고정이 돼야 되는 상황이라 빼주시면 됩니다. 저기 뭐 천장에 고정시키는 방식 나사로 예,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어, 너무 오래돼서 너무 오래, 너무 오래돼서 좀 녹도 쓰고 그랬네요. 자, 일단 새로 단 요거를 달아야 되는데, 아, 보시면 여기 안에 나사와 흰색이 있더라고요. 이거 제가 뭔지 몰랐는데 얘가 이제 두 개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넓고 하니까 이렇게 막 이격이 생겨요. 그래서 얘를 일단 여기 넣고 구십 도로 돌려줍니다. 꼭 구십 도 아니어도 되고요. 어쨌든 벽에 잘 붙으라고 고정하는 장치. 그래서 요거부터, 다른 뭐 좋은 제품도 이렇게 없을 수도 있죠. 얘는 붕 뜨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달고 뒤에다 넣고 돌려주고, 뒤에다 넣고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두 개가 들어있는데, 나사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걸 아까와 비슷한 방식으로 여기 달아줍니다. 이 거리 차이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아, 드라이버 드라이버 어찌냐. 네. 일단 달아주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하나 달죠. 하나 달고, 근데 이게, 아, 네. 그리고 가능하면 새로, 새, 새로 받은 드라이버, 그래서 이 나사 홈들 사이에 일단 불순물이 없는 걸로 이렇게 넣고 어, 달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네, 전선까지 이렇게 들어가도록 달아주시고, 자, 네. 결국 이 나사못 하나로 이거 안 떨어지도록 고정하는 거기 때문에 달고, 전동 드라이버가 있으면 더 좋겠죠? 근데 전 없기 때문에 그냥 드라이버로 달아줍니다. 됐고요. 나사 두 개로 이게 버티는 거라 네, 힘든 상황이고, 자, 이제 이거를 달아주시면 되는데 여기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 연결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거 일단 주머니에 넣겠습니다. 주머니에 넣고, 아, 어떻게 하냐면 지금 저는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검은색하고 흰색만 여기 넣겠습니다. 이건 연결할 필요가 없는 파란색은 빼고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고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참 상당히 불편하군요. 이거 꺼내야 되는데, 네, 아까 주머니에 넣었던 요거, 요거를 네, 몇 바퀴 돌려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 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됐나요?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뭐 좌우에 막 뜨죠. 그래서 이게, 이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흰색 그걸로 예, 고정을 시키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거의 백칠십, 팔십 퍼센트는 완성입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 어? 어, 여기죠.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한쪽으로 너무 많이 기울어져, 기울어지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딱 붙고, 여기는 이제 고정이 좀 덜 됐기 때문에 돌려가지고, 자, 더 돌려주시면 이게 천장이 붙으면서 이제 네 개가 좀 고정이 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또 너무 많이 돌리면 별로 안 좋고요. 이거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할 일은 여기다가 아까 깎았죠? 연필처럼 요거를 누른 상태에서 집어넣고, 아이고, 누른 상태에서 아, 집어넣고 딱 빼주시면 됩니다. 이게 연결을 하는 방법이거든요. 아까도, 아, 아까 거도 이걸 탁 누르면 이게 탁 빠져야 되는데 빠지는 게 잘 안 돼서 지금 연필처럼 깎았는데 이렇게 넣고, 자, 아, 색깔도 흰색, 검은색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일단은 다시 제가 전선을 제대로 연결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음, 두꺼비 집에 전등을 다시 올리겠습니다. 때가 제일 두꺼비 집 전등 부분을 자 올립니다. 자, 불량품이 아니면 불이 들어와야겠죠? 아우, 엄청 밝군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인데요. 마무리는 뚜껑을, 마무리는 뚜껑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너무 밝은데 뚜껑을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눌러주는 형태로 됐고요. 그 다음 뭐 이렇게 나사를 쓰라고 되어 있는 박아놓은 것 같은데 쓰지 않겠습니다. 나사 쓰면 귀찮기만 하고, 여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눌러주시기만 하면 돼요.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뭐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죠. 탁탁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네모 칸에 맞추고요. 아까 눌러준다고 하는 그 부분을 살짝씩 눌러주시면, 자, 어떤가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이디로 교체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 약간의 그게 있었는데, 중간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방등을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보통 그러니까 두 개였는데 하나만 연결된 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훨씬 더 밝죠? 에프피엘 전등 거의 한 백 와트짜리보다 엘이디 오십 와트가 훨씬 더 밝습니다. 네, 여기까지. 안녕. 여러분도 한번 디아이와이로 해보시고 반드시 두꺼비 집은 내려야 됩니다. 네, 그것만 유의하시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감전사 하면 아쉽지 않아요? 인생 그냥 거기서 끝이니까. 자, 그렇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안녕. 방 청소를 해야 되겠군요.